아, 예, 반갑습니다. 어, 이 집에서 사신 지 얼마나 됐어요?
2개월 보름 정도 됐어요.
아, 오래 사셨네요. 아, 그러면 제가 지난번에 한 달 반 전인가 한번 여기 식사로 왔을 때, 그때도 계셨네요.
예, 예,
아, 여기 저는 며칠 안 되는데, 있어 보니까 상당히 뭐, 위치도 괜찮고, 뭐, 방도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좀 편하긴 편한 편입니다. 한국 사람이 살기에는.
그렇죠. 어, 그리고 뭐, 식사도 뭐 적당히 먹을 만하고요.
예, 그런 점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저도 이제 막상 이틀밖에 안 있었는데, 그냥 괜찮고 편하더라고요. 그러면 라오스 말고 다른 데도 어디?
뭐 베트남, 중국, 동남아 쪽은 몇 군데 다녀봤어요.
아, 그럼 많이 다니셨네요. 그럼 베트남에는 어디서 계셨어요?
다낭, 하롱베이, 호치민, 엔트 이렇게 둘러본 것 같습니다.
어우, 안 가본 데 없으시네. <laughs> 그럼 베트남에는 주로 계신 데가 어디였어요?
다낭하고 호치민 패키지로 그때는 여행을 다녔기 때문에
아, 그럼 베트남하고 이 라오스하고 비교하면 저 어떤 점이 조금 차이가 날까요?
베트남은 현재 문화생활에 편리함이 상당히 있는 편이고 라오스는 문화생활 자체에서는 좀 불편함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그죠. 문화생활은 불편한데 그래도 사람들이 라오스에 은근히 땡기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런 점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아마 필리핀의 오라오라병 같은 그런 비슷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고, 왜 이 비엔티안에 의외로 사람이 많이 올까? 그 생각을 저는 좀 많이 해봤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착함? 뭐 하여튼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laughs> 생활비는 어때요?
생활비는 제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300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럼 뭐 옛날로 따지면 뭐 황제 골프 뭐 이런 정도는 아니라도 상당히 쓰는 수준이에요. 그죠?
보통 여행 오신 분들, 한 달 살기 하러 오신 분들은 그렇게 쓴다고 이야기를 대충 알고 있습니다, 지금.
네, 보통 한 달 살기 하러 오시는 분들은 네, 그 정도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돈 여윳돈 갖고 와서 가실 때는 보면 이 바꾼 킵이라든지 이것도 다 쓰고 가시기 때문에 의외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예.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러면 300만 원이면 사실 저는 여기 먹고 자는데 뭐 기본 생활하면 100만 원밖에 안 들거든요.
예.
그러면 나머지는 이제 주로 취미 활동이나
그렇지. 골프, 뭐, 옷을 구매한다든지, 유흥비에서 돈이 지출이 많이 되는 편이에요.
아, 음. 아, 그러고 보니 은근히 입고 있는 옷이 좀 그 태가 나는 옷 같아요. <laughs> 아, 그러면 이 옷은 보니까 괜찮게 보이는데 주로 어디 가서 사는 거예요?
비엔티안 몰에 가서 주로 사는 편이고요.
아, 예, 예.
뭐 마바지 같은 경우에는 유명 메이커 가서 사는 편이 그렇습니다.
아, 생각보다 이게 라오스 옷이 한국 못지않게 좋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가격도 싸고 신발도 보니까 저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예. 신발은 저희 같은 경우 9,000원에 나이키 메이커를 가진 신발을 샀었는데 깔창이나 질적인 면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네.
확실히 가격에 맞게끔 신발을 제작한 것 같습니다.
네, 그건 맞아요. 나이키 우리 살려면 한 좋은 거 20만 원, 30만 원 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여기 한 돈 만 원 주면 사니까.
예,
그래도 또 신어보면 신을만 하더라고요.
예, 가격 대비 뭐 가성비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식사는 주로 어떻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현지 숙소에서 가정부인데 5만 깁을 집으로 주면은 한국식으로 식사를 차려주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나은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바깥에 볶음밥을 먹어도 한 3만 5천 깁 정도 하니 반찬이 없는 반면에 5만 깁으로 반찬까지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편하기도 하고요.
예.
그러면 골프는 주로 어디 가서 치세요?
골프는 5분 거리에 골프 연습장 가서 연습을 하고 있는 중이고 한 달에 한 두 번, 세 번 정도 필드를 나가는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한번 나가면 얼마 정도 드나요?
한 번 나가면 저희 코치님 골프 비용까지 제가 내어주는 편이기 때문에 개인적인 골프 비용은 10만 원 내에서 다 식사 비용까지 인드라이브를 불러서 가는 뭐 택시비까지
아, 음. 아, 모든 거 출발해서 돌아올 때까지 모든 비용 합쳐서 10만 원 정도면 되고, 그러면 개인적으로 개인 레슨 받는 코칭 비용을,
예, 10만 원 정도면 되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것은. 그거는 뭐 한 3만 원, 3만 6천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4만 원 정도면 되겠네요.
아, 그래요? 아, 그거 정말 좋은 제도네요. 그거 여기 아시는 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소개하기가 저 개인적인 분이라서 전문적으로 영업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아, 아, 그러니까 개인 소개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본인이 했는지 그것만 좀 말씀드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평상시에 레슨을 한 달 한 12회 하고 있고 가격은 지금 코치님에게 지불하는 금액은 250달러입니다.
네네. 아, 한 달에?
250달러. 예.
어,
한 달 12회로 했을 때,
개인 지도를 해주시고, 그럼 한 번 지도할 때 30분.
예, 예. 한 30분 정도 지도를 해줬습니다.
그거 괜찮네요.
예.
혹시 또 이제 골프 치러 아직 뭐 백돌이 뭐 이런 분들은 오셔갖고 뭐 이렇게 연습장이나 이렇게 가서 또 그런 분 만날 수도 있으면 참 좋겠네요.
예.
그죠?
예.
그리고 사실 여기가 골프 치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라운드 사정은 어때요?
라운드 사정은 제가 한국에서 골프를 안 배워봤기 때문에 잘은 모르는데 오래 치신 분들 이야기 들어보면 라오시즈 같은 경우에는 카트가 없기 때문에 조금 18홀을 돌면은 지칩니다.
네. 네.
새벽에 제일 먼저 가서 치시고 하셔도.
아, 그럼 본인이 카트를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캐디가 골프 가방하고 오는데 카트를 타고 가지를 못합니다. 걸어서 18홀을 다 돌아야 됩니다.
아, 걸어서 가야 되네요. 아, 운동은 확실히 되네요.
예, 지칩니다.
<laughs> 근데, 날씨가 더우면 좀 지칠 것 같아요.
예,
그죠? 그러면 보통 4시간 조금 더 걸리겠네요. 걷기 때문에.
예, 그 정도 보시면 맞습니다.
밀리고 그러진 않죠.
제가 앞에가 쭉 다녔을 때는 밀리진 않는데 요번 수요일에 갔을 때는 좀 밀리는 편이었어요.
아, 그날 노동절이라서 아마 사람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날은 팍스몰도 제가 가보니까 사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여기도 노동절은 아마 골프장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앞으로 또 오실 것 같은데.
현 계획은 6월 달에 올련지 한국에 가서 또 할 일이 좀 있어서 할 일을 해가면서 와야 될 것 같은데 정확한 상황은 지금 말씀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럼 여기 오시면 주로 어떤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물가가 조금 싸다는 점이 좀 나은 것 같고, 뭐 마사지, 일일 뭐 일 마사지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하고 있고, 그리고 뭐 골프 비용, 뭐 주점에 주류대도 싼 편이고, 뭐 유흥 쪽으로 가서 아가씨를 앉히고 데리고 놀아도 그런 점은 싼 것 같습니다.
그죠? 마사지. 그죠? 골프도 한국 같으면 최소 3, 40만 원 되는데 여기는 10만 원이면 되고, 그 다음에 술집 가도 사실 우리는 옆에 이 얘기 1시간 하려면 그 엄청난 돈을 줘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1, 2만 원?
예, 예.
다 합쳐서, 물론 많이 먹으면 더 들지만.
한국의 노래방 같은 경우에는 한 시간에 지금 부산의 시세로 하면 4만 원인데 여기는 2시간에 평균 15,000원, 18,000원, 2시간에.
네. 그러니까 2시간에 2만 원이라 치도 한국 같으면 2시간에 8만 원이잖아요.
예. 2시간이면 8만 원. 예. 아가씨 같은 경우로 따지면 10만 원.
그렇죠. 그러니까 엄청 싼 거죠, 이게.
예.
아가씨들 보통 2시간에 얼마 정도 주죠?
저희 부산 같은 경우 10만 원.
10만 원.
한국에서는. 여기 같으면 18,000원.
여기는 와, 그거 5배 차이 나네요.
예.
그거 진짜 차이 많이 나네요. 5배 차이 같으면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평균 연령이 낮은 것 같아요. 대부분 이렇게 식당 서빙이나 술집에 이제 서빙하는 분들 보면 거의 뭐 20대 초반 많죠.
20대 초반인 분들이 상당히 많은 편이에요.
거의 뭐 20대 말이나 30대 넘은 사람은 이렇게 쳐다볼 리도 쳐다볼 수 없을 정도로.
네, 30대 넘으신 분들 사회활동을 별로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고 또 반면에 이렇게 시장이나 뭐 예를 들어 갖고 심지어 택시 같은 거 타면은 애들 데리고 택시 운전하는 분도 계시고, 옷가게도 이렇게 애 옆에 조그만 의자에 애 눕혀놓고 그것도 둘이 눕혀놓고 장사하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그런 면은 상당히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이들을 굉장히 중시한다?
예, 예.
아이를 많이 낳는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또 단점도 뭐 좀 알고 계시면 한두 가지.
단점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낮에 활동이 안 된다는 점이고,
아, 그래요? <laughs> 4월달 너무 더워요.
어, 그리고 이 단체 숙소의 단점이 개인 사생활 보호가 많이 안 된다는 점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것 같겠네요. 이게 원래 또 같이 있으면 혼자 있고 싶고, 혼자 있으면 같이 있고 싶고, 이게 아마 적절히 믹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도 사실 호텔에 있다가, 아, 그래도 가끔 가다가 단체 생활 한번 해야지 내가, 좀 감각이 무뎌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제 제가 여기 와봤거든요. 근데 막상 들어보니까 뭐 괜찮네요.
예, 예. 그런 게,
저도 이제 다음에는 반은 있죠. 반은 프라이버시 뭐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예, 맞습니다. 쭉 생활할 때는 참,
아, 그리고 오토바이를 사신 것 같은데.
예. 오토바이를 제가 근 700달러에 그 휴대폰 거치대까지 샀었는데,
아, 보니까 전기 오토바이.
예. 지금 한 달 보름 가까이 되어 가는데, 이제 요번에 들어가면서 팔기로 하였습니다.
네네. 그러면 700달러에 사서,
한 달 살게 하고 600달러에 팔기로 하였습니다.
아, 그러면 100달러, 그러면 여기 렌트하는 것보다 훨씬, 이 렌트하면 보통, 렌트하면 한 18만 원, 20만 원 하는 것 같은데?
예, 조금 싼 편입니다. 비엔티안 가든 호텔 옆에 가시면은 한 달 빌리는 경우 하루 9만 깁, 예, 열흘 이상 되면 9만 5천 깁, 며칠 타는 거는 하루 10만 깁, 그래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9만 캡이죠. 음, 그죠. 그러면 확실히 본인 것 타고, 그 다음에 전기라서 그런지 어저께 이렇게 타는 거 보니까 소리 없이 쓱 <laughs> 와서 쓱 잘 나가더라고요.
예, 타는 데는 불편함이 없고, 일단은 내 자산을 내가 봤을 경우에는 내가 알아서 수리를 하고 하면 되는데, 렌트의 단점이 사고가 났을 경우에 변상 비용이 많이 치를 수가 있어서, 제가, 예, 저 같은 경우 그래서 전기오토를 직접 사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네. 네, 저도 그 얘기를 한번 딴 분한테 한번 들어본 것 같아요. 그러면 전기 같으면 충전은 어떻게 하죠?
충전은 지금 여기 숙소 같은 경우에는 바로 충전을 바로 할 수 있게끔 바깥에 콘센트가 있어서 바로 꽂으면 됩니다.
네. 아, 그냥 뭐 아주 쉽네요.
예, 그러면 한 80km, 100km 정도까지는 타기 때문에,
아, 그럼 뭐 충분하네요.
예,
80km면 여기 뭐 보통 멀어봐야 5km밖에 안 하니까.
예, 제 같은 경우 활동이 좀 있어서 한 3, 4일에
네.
한 번 정도?
한 번, 예, 충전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상당히 편리하네요.
예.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이렇게 여행을 많이 다니셔서 그런지 여러 가지로 이렇게
많이 다닌 편은 아닙니다. <laughs>
그래도 뭐 여러 군데 다니셨으니까 알뜰하게 잘 즐기시는 것 같아요.
예.
의식주 생활도 하시는 거 보면 옷도 이렇게 좀 멋쟁이 같이 입으시고.
아이고, 그냥 막 <laughs> 아직 나이가 젊어서 그렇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고맙습니다. 오늘 가신다니까 좀 서운하네요.
예, 또 연이 되면 또 충분히 만나질 걸로 생각됩니다.
네. 저도 다음 달에 필리핀에서 일하러 가야 돼요. 일하러 갔다가 오면 여기 또 다시 한번 있어 보려고.
어, 어,
하여튼 이렇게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리고 뭐 인터뷰도 즉석 인터뷰도 재밌게 해주셔갖고 고맙습니다.
예. 예, 아이고, 별 말씀을.
예, 오늘 그러면 한국 들어가시는데 건강히 계시다가 다음에 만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인터뷰를 당하려니 참.